하지만 변형이기 때문에 변형의 정도를 보고 변형의 어떤 적정 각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자, 무지외반증의 변형된 각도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면 비수술적인 치료를 해봅니다. 비수술적인 치료는 교정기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신발을 넓게 편하게 신는 거죠. 발의 앞쪽이 서로 조이지 않게, 그리고 뒤축이 높지 않게, 하이힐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죠. 하지만 성인에서 무지외반증이 아주 초기 각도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신발을 조절해서 편하게 신는 것 이외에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동반 변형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것이 평발입니다. 평발은 발의 내측, 내측 아치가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발의 내측 아치가 무너져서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게 되면 엄지가 이렇게 밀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동반 변형이 있는 경우에, 그리고 무지외반증의 정도 자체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평발도 적극적으로 조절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변형이기 때문에 변형의 정도를 보고 변형의 어떤 적정 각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수술적 치료를 할 경우에 요즘 아주 심한 무지외반증 변형 또는 관절염이 동반된 무지외반 변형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은 절개하지 않고 하는 최소 침습 교정술로 합니다. 절개 수술과 가장 큰 차이는 관절을 개방하지 않는다는 거죠. 수술로 인한 조직 손상이 훨씬 더 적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수술 시에 개방하는 그 범위가 적기 때문에 수술 후에 통증이나 부종이 훨씬 적고, 그로 인해서 훨씬 더 조기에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고 수술 후 불편감이 훨씬 적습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에 이런 최소 침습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변형이 너무 심해지기 전에 병원을 방문해서 진단을 받고 정도를 평가를 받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 중에 무지외반증이 아주 심해서 일 번, 이 번 발가락이 완전히 포개져 있는 그런 아주 심한 고도의 변형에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미관상 어떤 문제보다도 실제 통증이 심해서 오십니다. 나는 왜 최소 침습 수술로 교정 수술을 못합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최소 침습 수술은 간접적인 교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뼈를 금만 살짝 내고 밀어서 교정을 하는데, 우리가 교정을 하기 위해서 뼈를 원위치로 민다고 해서 다 밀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변형의 정도가 크면은 밀어서 교정하는 간접 교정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무지외반증에서 다 최소침습술이 가능하지는 않다. 통증이 그렇게 못 참을 정도가 아닌데 수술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무지외반 각도, 변형 각도가 한 삼십 도 초중반이나 이러면은 어, 조금 더 있다가 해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사십 도가 넘어가고 변형이 점점 진행되는 양상에서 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너무 참지 말고 수술을 적절한 시기에는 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즘 최소 침습 교정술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수술 할래요? 그러면서 오시는데 모든 분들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다른 말로 수술의 첫 번째 포인트를 한번 놓치게 되는 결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래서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아주 흔한 질환이다. 그거가 진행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동반된 변형도 평가를 하고 신발을 최대한 편하게 신는다. 본인의 발을 자주 봤을 때 예전에 비해서 어? 점점 돌아가는 것 같아 라는 것을 자각을 했다면 병원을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자. 그리고 그 변형 정도에 맞게끔 내가 어떤 치료가 지금 필요한지 진료를 보고 설명을 듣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필요한 범주에 들어간다면 통증을 너무 참지 말고 적절한 시기에는 수술적 치료도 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은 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